아이고, 예준이도 같이 도와주네. <laughs> 잘했네. 다 지금 천혜향 수확한 거 실어 나르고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수확한 거요. 지금 오늘 손자도 와서 같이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. 오, 아, 잘해요.
좀 이따도
이제,
도와줘야지.
저거는 <laughs> 다 나르는 기계예요.
저거는 배달차 같은데?
응?
배달차 같은데요?
이거 다 이렇게 비닐팩에 쌀 거야. 자, 하나씩 싸봐. 응. 요거 다 이렇게. 저, 요거 비닐.
귤들을 딸 거예요, 이 귤들을?
응. 응. 비닐로 쌀 거예요. 이걸로. 이걸로 싸세요. 응. 여기 와서 앉아서. 여기 와서 앉아서 싸세요. 여기. 이거 다 오늘 수확한 것들이에요. 천혜향 수확하면 이거 싸보세요. 여기 앉아서.
난 일어나서 할 건데.
아, 여기 앉아. 여기 와서 앉아서 싸요. 여기 와서. 이제 나무에 귤 없지?
닭이들 저기.
응?
저기 닭 있어요.
닭 있어? 어, 자, 여기. 자, 이거 싸보세요. 자, 담을 거예요. 하나씩. 아이고, 아, 잘하네. 그렇게 담아서 저쪽에 놓으세요.
하나씩요?
응, 하나씩.
하나씩 담아요?
응, 응, 다 하나씩 다 담아. 응, 담아보세요.
할아버지 언제 오지?
이제 와.
할아버지는 배달 트럭을 운전하는 사람이에요.
응, 응? 응?
할아버지는 배달 트럭을 운전하는 사람이에요.
아, 이거 따은 거 배달. 잘 날아가고 있지?
여기 귤 떨어졌네? 쭈!
으쌰. 으쌰. 자, 같이, 예준이 같이 들러, 할아버지. 같이 들러. 또. 아유. 같이 해주니까 좋아요. <laughs>
으쌰.
아, 닭들도 온다. <laughs> 예준이 오니까 닭들도 막 여기 따라온다. 이제 천혜향 다 땄어요. 오늘 다 수확했어요. 이제. <laughs> 이제, 그것들 같이 들.
먹네.
이제 가세요.
이번엔 나 할아버지 따라가서 좀 더 5년 줄 따야겠어. 할아버지가 지금 어디 왔는지 한번 봐봐요.